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 벌을 준비해드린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우리는 주식할 때에 후회를 많이 하죠. 아, 그때 샀더라면, 그때 팔았더라면, 그때 보유하고 있었더라면. 이게 뭡니까? 제때 사고 팔지를 못해서 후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큰 손실로 또 이어지고요. 왜 우리는 그런 후회를 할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이때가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보유해야 될지 그 판단하는 게 애매해서 그런 거거든요. 판단이 애매한 이유는 판단 기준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종목을 잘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100번 더 중요한 게 언제 사고 파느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올라가는 주식을 잘 매수한다 하더라도 하락 그 직전에 고점 근처에서 팔지 못하고 들고 있다가는 또 손실로 이어지기 십상이죠. 도루묵이 돼버리거나. 그 다음에 아무리 좋은 종목도 우량주라 하더라도 상승 초기에 매수를 해야지, 그걸 고점 근처에서 매수해버리고 나 우량주 샀다. 그 꼭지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더 중요한 거예요. 예. 이 타이밍을 잡는데 망설이죠. 망설이다가 놓쳐버리거든요. 그 망설이는 이유가 뭘까? 이게 바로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실패 원인이 되는 건데, 크게 나눠서 두 가지입니다. 첫째, 판단 기준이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실전 매매 훈련 없이 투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는 가만히 서 있는 말 위에 올라타고 내리는 게 아닙니다. 뛰어가는 말 위에 올라타고 내리는 겁니다. 그 뛰어가는 말 위에 올라타고 내리려면 그 함부로 했다가 큰 코 다치지, 큰 사고로 이어지죠. 반드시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주식 교육이 그저 일방 전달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운전학원에 자동차 운전 배우러 갑니다. 그럼 강의실에서 학원 강사가 자, 교본 나눠주면서 이거 자동차 운전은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다 이렇게 한다. 자, 시험 칩니다. 80점, 100점. 예, 당신 통과 합격됐어요. 평생 운전 능숙하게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됩니까? 안 되죠. 반드시 어떻게 됩니까? 실전 도로 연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이 주식이라는 것도 자동차하고 똑같거든요. 가만히 놔두면 움직입니다. 주식이 장중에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그건 아니죠. 왜 그러냐면은 하루하루 끝나고 나는 일봉을 모아놓으면 끊임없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 자동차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를 올라타고 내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우리나라 교육은 마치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이 강의실에서 책으로만, 이론으로만 열심히 강의하는 그런 식입니다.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주식책들, 그리고 정권TV고 인터넷 사이트고 유튜브에서 강의하는 거 그거 100번 들어봤댔자. 여러분 그거는 운전학원에서 강사가 이론으로 설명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주식의 이론하고 현실적으로 움직이는 거하고 그 엄청난 괴리가 있습니다. 그 감각 익히는 거. 그 감각을 메꾸려 그러면 반드시 실전 매매 훈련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반백년 넘는 우리나라 주식 역사에서 이런 훈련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기껏 해봐야 뭐 증권사 모의 투자 개념인데 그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죠. 실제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내가 매매 훈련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하고 나면은 지금까지 여러분이 존경에 맞지 않던 그 전문가들 싹 다 필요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 하는 방식은 우선 지금 여러분이 정보 예측 투자를 하는데 큰손 대응 투자로 바꿔버리면은 이 판단 기준이 복잡하고 어려운 게 굉장히 쉽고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이 실전편 강좌가 있는데 실전 훈련 방송이 있죠. 라이브 방송. 요거는 실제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한 분 한 분 들어와서 전부 이때 사고 팔고 보유하고 관망한다 전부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또 주가 움직이면 자동 평가받고 왜 이때 사고 팔고 보유하고 관망해야 되는가 제가 전부 다 설명을 드립니다. 아주 재미있습니다. 예. 이거 뭐 하시게 되면은 자신감이 팍팍 생기게 됩니다. 이건 한마디로 주식하는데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컴퓨터 실력 좋고 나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거 여러분 선입견 갖지 마세요. 예. 자, 과연 이게 뭔가? 이 재밌는 주식 투자. 여러분 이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서 요 마이웨이스탁.com으로 들어오시든가 아니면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실전편 강좌 앞에 입문편 강좌가 있습니다. 공개 강의 그거부터 보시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다들 재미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